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센다이와 나가사키입니다. 센다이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기존 전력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며 조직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 시즌 탄탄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꾸준한 성적을 기록했으며 이번 시즌 역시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수비 라인의 조직력과 경험이 강점이며 중앙 미드필더진의 균형 잡힌 경기 운영이 돋보입니다. 다만 공격 전개에서 다소 느린 템포를 보이며 득점력에서 폭발적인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편입니다. 나가사키는 지난 시즌 승격에 실패했지만 여전히 J리그 이 부에서 강력한 전력을 보유한 팀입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전력 보강을 통해 더욱 강한 스쿼드를 구축했으며 승격을 목표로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빠른 역습과 높은 전방 압박을 활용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전술을 선호하며 활동량이 많은 공격진을 중심으로 득점을 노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나 수비 조직력에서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도 이를 노출한 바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베갈타는 이 승 일 패, 나가사키는 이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가사키는 야마구치 원정에서 간신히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수비에서의 불안함을 노출했으며 까다로운 베갈타와의 매치업에서도 유사한 흐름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베갈타가 홈에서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실리를 챙기려 하겠지만 나가사키의 공격력이 이를 압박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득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으며 경기 후반부까지 팽팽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우라와와 오카야마입니다. 우라와는 스콜자 감독 체제를 유지하면서 공수 양면에서 전력을 보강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가시와에서 활약한 마테우스 사비오를 영입하며 공격의 창의성을 강화했고 다닐로 보자와 카네코 타쿠로를 추가하면서 공수 밸런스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프리시즌부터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바탕으로 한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보였으며 실전에서도 이러한 장점을 유지하면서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즌 초반 경기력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으며 핵심 미드필더 와타나베 료마의 결장으로 인해 최근 두 경기에서 연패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와타나베가 복귀할 예정이기 때문에 경기 운영면에서 한층 안정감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카야마는 승격팀 중 가장 마지막으로 J리그 일 부 리그에 합류했으며 전력 보강이 비교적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울산에서 활약했던 에사카 아타루를 영입하며 공격에서 창의성을 더했지만 그 외의 영입은 크지 않아 기존 선수들의 조직력과 팀워크에 의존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시즌 초반 성적은 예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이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고 있으며 공격과 수비에서 나름의 균형을 맞추며 안정적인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한 원정 경기에서는 요코하마 에프씨에 영 대 일로 패배하며 경기력 저하를 보였고 강한 압박을 시도하는 상대를 상대로는 수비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우라와는 현재까지 이 무 이 패로 부진하지만 핵심 미드필더 와타나베 료마의 복귀로 인해 경기력 회복이 기대됩니다. 반면 오카야마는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원정 경기에서의 불안 요소가 존재하며 강한 압박을 펼치는 우라와의 경기 운영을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라와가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으며 점유율을 높이고 세트피스와 측면을 활용한 공격을 적극적으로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카야마 역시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반격을 노리겠지만 우라와가 상대를 효과적으로 압박하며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라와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오미야와 야마구치입니다. 오미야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레드불 재단의 지원을 받으며 대대적인 전력 보강을 단행했습니다. 가브리엘, 카프리니, 토요카와 유타 등 수준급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며 기대감을 높였고 개인 기량만 놓고 보면 J리그 이 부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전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기존보다 공격 전개 속도가 빨라졌으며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상대를 몰아붙이는 전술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대규모 선수 변화로 인해 조직력이 완전히 자리 잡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가능성이 크며 특히 새로운 선수들 간의 호흡이 아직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술적 불안이 초반 경기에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야마구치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핵심 풀백 심코 카일리가 요코하마 에프씨로 이적하면서 수비 라인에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에 따라 수비진을 대대적으로 교체했지만 새로운 조합이 자리를 잡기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즌 대비 실점률이 높아졌으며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에서는 여전히 날카로운 역습이 가능하며 전방에서의 적극적인 압박과 빠른 템포의 플레이가 장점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오미야는 개막 이후 삼 승을 기록하며 강력한 초반 기세를 보이고 있으며 야마구치는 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야마구치의 경기력이 점차 개선되고 있긴 하지만 승격하자마자 리그 팀들을 압도하며 레드불 지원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오미야가 다시 한번 매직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야마구치가 저항할 여지는 충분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오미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니가타와 도쿄베르디입니다. 니가타는 이번 시즌 키모리 다이스케 감독 체제에서 변화를 맞이하며 새로운 전술을 정착시키는 과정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점유율을 중시하는 경기 운영을 선호하며 강한 압박보다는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역습을 활용하는 패턴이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지난 시즌 주전 공격수였던 나가쿠라 모토키가 팀을 떠나면서 공격진의 재정비가 필요한 상황이며 아직까지 결정력에서 아쉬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공격 패턴이 단조로운 모습을 보이며 득점력이 기대만큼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베르디는 지난 시즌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두며 육 위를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핵심 선수들의 이탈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미키 토모야와 야마다 후키가 팀을 떠나면서 중원과 공격 전개에서 조직력이 다소 흔들리고 있으며 새로운 선수들이 기존 전력과 조화를 이루는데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공격진의 부진이 심각한 수준이며 개막 이후 네 경기에서 단 일 득점에 그칠 정도로 득점력 빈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경기당 슈팅 시도 횟수도 적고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미흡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니가타는 이 무 이 패, 베르디는 일 승 삼 패로 두 팀 모두 현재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특히 두 팀 모두 정배당을 받았을 때 아직까지 승리를 챙기지 못했고 베르디는 극심한 득점력 저하로 인해 경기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니가타가 경기 운영에서는 근소한 우위를 점할 수 있지만 리드를 지켜내는 힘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만큼 베르디도 경기 후반 반격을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공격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이며 결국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감바오사카와 시미즈입니다. 감바오사카는 이번 시즌 핵심 수비형 미드필더 다완을 베이징 고안으로 이적시키면서 중원 수비력이 약화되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몇몇 변화를 시도했지만 전체적인 전력 구성에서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오쿠누키 칸지를 영입하며 공격 옵션을 강화했으나 아직까지 팀 내에서 확실한 역할을 정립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다니 포야토스 감독 체제에서 삼 년째 조직력을 다져가고 있지만 여전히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이 보이며 상대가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미즈는 지난 시즌 J리그 이 부에서 단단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승격에 성공하며 한 시즌 만에 J리그 일 부로 복귀했습니다. 승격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젤라니 리션, 스미요시, 우노 젠토, 하수카와 소다이 등을 완전 영입하면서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고 이는 팀의 안정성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초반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수비 운영을 유지하면서 효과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공수 전환이 빠르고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꾸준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감바는 이 승 이 패, 시미즈는 이 승 이 무로 시미즈의 흐름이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감바는 선제득점 여부에 따라 경기력이 크게 달라지는 경향이 있으며 올 시즌 치른 네 경기에서 모두 선제득점에 성공한 시미즈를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시미즈는 수비에서 안정적인 운영을 유지하면서도 빠른 역습을 통해 감바의 수비 라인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바가 홈에서 반격을 시도하겠지만 결국 시미즈의 수비를 뚫어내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시미즈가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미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가시와와 가시마입니다. 가시와는 리카르도 로드리게스 감독 체제에서 새롭게 출발했지만 핵심 자원들의 이탈로 인해 전술적인 변화가 불가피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팀의 공격을 이끌었던 마테우스 사비오와 측면에서 활약했던 세키네 히로키의 공백은 여전히 크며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완벽한 조직력을 갖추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올 시즌 초반 경기에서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이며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공격에서 결정력을 보여주는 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보다 점유율을 높이는 경기 운영을 시도하고 있으나 상대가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빌드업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모습도 보입니다. 가시마는 이번 시즌 오니키 토루 감독 체제에서 새로운 전술을 도입하며 공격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스물한 골을 기록한 레오 세아라를 영입하면서 최전방에서 확실한 득점 옵션을 확보했습니다. 세아라는 직전 베르디전에서 두 골을 터뜨리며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를 통해 가시마의 공격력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도쿄에서 임대 복귀한 아라키 료타로가 중원에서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공격 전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개막전 쇼난과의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일로 무기력한 패배를 기록한 바 있어 아직까지 원정 경기에서의 경기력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 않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가시와는 삼 승 일 무, 가시마는 삼 승 일 패로 두 팀 모두 시즌 초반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력에서는 가시마가 좀 더 앞서지만 원정 경기에서 다소 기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가시와 역시 점유율을 중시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결정력 면에서 여전히 부족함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득점에 성공하면서 팽팽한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며 결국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에프씨 도쿄와 쇼난입니다. 도쿄는 이번 시즌 마츠하시 리키조 감독 체제에서 조직적인 플레이와 점유율 축구를 지향하는 모습을 보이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간도스에서 마르셀로를 영입하며 전방에서 무게감을 더했고 측면과 중앙에서 다양한 공격 패턴을 시도하며 상대의 수비를 흔드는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시즌 초반 경기력은 다소 기복을 보이며 선제 실점을 허용한 경기에서는 경기 운영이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점유율을 높이며 상대를 압박하려는 시도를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마무리와 수비 전환 속도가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쇼난은 지난 시즌 수비의 핵심이었던 다나카 사토시와 골키퍼 송범근이 이적하며 수비 조직력의 약화가 우려되었지만 개막전에서 가시마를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탄탄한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기존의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유지하며 상대의 실수를 유도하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으며 공격에서도 빠른 역습을 통해 효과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의 빌드업 과정에서 적극적인 압박을 시도하며 실수를 유발하는 방식이 효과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세 경기 연속 일 실점씩 허용하며 수비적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이진 못하고 있으며 일부 핵심 전력인 이케다 마사키와 제 히카르도가 부상으로 빠져있어 스쿼드 운영에서 다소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도쿄는 이 승 이 패, 쇼난은 삼 승 일 무로 쇼난이 더 나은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도쿄는 선제 실점을 허용했던 두 경기에서 모두 패배하며 실점 이후의 대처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쇼난은 이러한 면에서 강점을 가진 팀으로 상대의 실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기 운영이 강점입니다. 수비적으로 완벽하진 않지만 도쿄가 실점 이후 전술적인 대처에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점을 감안하면 쇼난이 좀 더 깔끔한 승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쇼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요코하마 에프씨와 마치다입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지난 시즌 J리그 이 부에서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승격을 확정했지만 핵심 역할을 했던 주요 선수들이 대거 이적하면서 현재 전력에 대한 의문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수비진에서의 변화가 크며 기존의 조직적인 수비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이번 시즌 가장 큰 변수입니다. 개막 이후 경기에서는 실점을 최소화하려는 운영을 이어가고 있지만 득점력이 극도로 부족한 상황이며 공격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살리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상대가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빌드업 과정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이에 따라 경기 운영이 더욱 소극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마치다는 지난 시즌 임대 신분이었던 타미쿄세이, 오세훈, 시라사키 료헤이 등을 완전 영입하며 팀의 핵심 골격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니시무라 타쿠마와 마에 히로유키 같은 검증된 선수들을 추가하며 전력의 깊이를 더욱 두텁게 만들었습니다. 올 시즌 개막 후에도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이어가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압박 후 빠른 전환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가며 상대의 수비의 균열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요코하마는 일 승 일 무 이 패, 마치다는 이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코하마가 예상보다 실점 억제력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네 경기 도합 일 득점에 그칠 정도로 공격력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결국 수비의 힘으로 버텨내야 하는데 이번 상대 마치다는 원정 경기에서의 한 골 싸움에서 강점을 보이는 팀으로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원정 연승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와 나고야입니다. 세레소 오사카는 이번 시즌 아서 파파스 감독을 선임하며 공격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파엘 라탄과 티아고 안드라데를 영입하며 공격진을 강화했지만 지난 시즌 리그 득점 이 위를 기록했던 레앙 세아라가 이적하며 전방의 무게감은 다소 감소했습니다. 공격적으로 적극적인 전술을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최전방에서의 마무리가 부족한 모습을 보이며 효율적인 득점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홈경기에서는 경기 운영의 주도권을 잡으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으며 점유율을 기반으로 한 공격 전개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나고야는 지난 시즌 수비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 일본 국가대표 골키퍼 다니엘 슈미트를 영입했지만 그의 장기 부상으로 인해 기대했던 효과를 당장 누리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팀의 주축 공격수인 외국인 스트라이커 융커의 결장으로 인해 득점력 저하가 불가피하며 공격진의 마무리 부족과 수비 조직력의 불안정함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존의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기반으로 한 경기 운영을 유지하겠지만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공격진의 부진이 심화되며 결정적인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장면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세레소는 개막 후 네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이 패, 나고야는 일 무 삼 패로 두 팀 모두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두 팀 모두 득점력보다 실점이 좀 더 많은 상황인데 특히 나고야는 원정 두 경기 도합 칠 실점을 허용하는 동안 단 일 득점에 그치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전력과 흐름을 감안하면 세레소가 홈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가능성이 높고 경기 운영에서도 상대보다 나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레소 오사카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에히메와 이마바리입니다. 에히메는 지난 시즌 십칠 위에 머물며 간신히 강등을 면했지만 이번 시즌도 강등권 탈출이 최우선 목표가 될 전망입니다. 팀 전력 자체가 상위권과 비교하면 부족한 상황이며 핵심 수비수였던 오가와 소라가 팀을 떠나면서 수비 조직력이 더 약화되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보강이 이루어졌지만 아직 조직력이 완전히 자리 잡지 않은 상태에서 시즌을 시작한 만큼 초반 경기 운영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에서는 빠툼에서 임대해온 에카니 파냐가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으나 아직 팀과의 호흡이 완벽하게 맞지 않는 점이 걸림돌입니다. 이마바리는 지난 시즌 J리그 삼 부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승격에 성공한 팀으로 이번 시즌을 앞두고 즉시 전력감을 대거 영입하며 경쟁력을 갖추는 데 집중했습니다. 비니시우스 디니즈, 다닐로 카르도소, 카지우라 유키 등 J리그 이 부에서도 검증된 자원들을 보강하며 전력을 강화했지만 여전히 J리그 이 부에서 경쟁력을 입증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공격적으로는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 플레이를 통해 상대를 흔들어 놓을 수 있지만 수비에서의 조직력은 여전히 검증이 필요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에히메는 개막 이후 일 무 이 패, 이마바리는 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히메는 홈에서 도야마와 아키타를 상대로 모두 패배하며 약한 홈 경기력을 노출했고 이마바리는 첫 원정 경기에서 사간도스를 사 대 일로 대파하는 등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마바리의 공격력이 기대 이상으로 날카롭다는 점에서 에히메가 이를 제어하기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에히메의 전력 누수가 다시 한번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이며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 불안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마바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